X에 대한 로그 부등식, 이것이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한다 라고 했어요. 자, 일단 진수 조건, 자, x는 0보다 커야 돼요. A는 양수라고 나왔고요. 지금 a분의 x, a가 양수니까 x가 양수여야 하고 a분의 x제곱이 0보다 크다라는 거는 x제곱이 0보다 크다, 즉 x가 0이 아니라는 소리죠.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는 0보다 크다예요. 자, 그러면 이제 로그 2의 x가 반복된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이거를 t라고 치환을 하세요. 그러면 로그 2의 x 마이너스 로그 2의 a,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로그 2의 x제곱이 이 앞으로 가고요. 빼기 로그 2의 a. 자, 더하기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로그 2의 x를 t라고 치환했으니 t 마이너스 로그 2의 a. 자, 그 다음에 2t 마이너스 로그 2의 a. 이거에 더하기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전개할게요. 2t제곱. 자, 마이너스 로그 2의 a 마이너스 2 로그 2의 a. 그래서 마이너스 3 로그 2의 a. 요거에 t가 되고요. 더하기 로그 2의 a의 제곱 더하기 2가 이렇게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찾는 건 뭐예요? 얘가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 성립한다. 근데 x는 양의 실수지만 우리가 로그 2의 x를 t라고 치환을 했기 때문에 t는 범위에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항상 이렇게 2차 함수의 모든 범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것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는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그럼 판별식이 3 로그 2의 a의 제곱 마이너스 4ac 하니까 8에 로그 2의 a의 제곱 더하기 2 이렇게 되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지금 판별식을 쓴 결과 얘가 로그 부등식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밑조건 a는 0보다 크다 해주시고 로그 2의 a를 이번에는 k라고 치환할게요. 그러면 3k의 전체 제곱이니까 9k 제곱 마이너스 8k 제곱 마이너스 16이 이렇게 되고 k제곱이 16보다 작거나 같다, 즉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게 k의 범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목표가 뭐죠, 항상? 자, 목표는 이거의 최대 최소값, a의 최대 최소값이죠. 그러면 아이고, 자, 좀 공간을 확보하고 자, 로그 2의 a가 4보다 작거나 같다. 로그 2의 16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고요. 얘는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4제곱이니까 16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밑이 2거든요. 진수끼리 바로 비교하세요. 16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6보다 작거나 같다. 다 0보다 큰 범위 맞죠? 그래서 요게 해당하는 범위가 되고요. 자, 양의 실수 a의 최대값은 얼마예요? 최대값은 16이고요. 최소값은요? 16분의 1이죠? 그래서 이걸 곱하게 되면 답은 네, 1이 나옵니다.